자, 물고기. 맛있지, 물고기. 물고기 깎아야? <laughs> 바삭바삭하지. 더 줘? 바삭바삭하니까는 깎아래. 옥돔이야, 옥돔. 그러니까. 나도 처음 해보는 거야, 태어나서. 어플 설치하고 충전기 번호 거기서 입력한 다음에 결제하고.
결제를
여기 보면은 G차저라고 앱이 있대. 아, 번호를 여기 먼저 입력을 해야 한다. 메뉴에 번호 입력하면 여기 번호가 1828. 번호 눌러서 조회하면은 이 충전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카드 입력한 다음에 충전 금액 넣고 선결제식이네. 케이블 지금 연결되게 해가지고. 자, 이제 꽂아봐요. 됐다. 꽂았다. 시작되나? 아, 여기서 시작 누르는 게 있다. 안 보였어.
T타입 또는 C타입 충전 방식을 선택.
이거 C타입이잖아?
충전 준비 중입니다.
충전 시작했다.
됐다. <laughs> 세찬이가 여기 그었다가 알려준 거야? <laughs> 엄마 답답해 보였나봐.
드론 안 갖고 싶나봐. 약간 심기가 불편해질라 그래.
아니, 이게, 아, 그러셨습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세찬이 눈이 너무 복서 같아, 복서.
오빠 여기 앉을래?
세찬이 얼굴이.
<laughs> 복서 같아.
복서야, 복서.
32개월 복서예요. 나한테 하얀 게 맛있대.
먹어도 돼?
자긴 노란 것만 먹어.
<laughs> 50분이나 공연한다고?
시간 러닝타임.
러닝타임이 꽤 기네. 잘한다.
당근 하나 사가지고 가, 수찬이.
엄마랑 같이 내려가야 돼.
저기 있어. 해줬어? 자, 어느 말 주고 싶은 말 있어요?
얘 수찬이 먹으려 그랬어. 당근 이거 말 먹이 주는 거야.
주고 싶은 말 줘. 주고 싶은 말. 아이고.
꼬치 빼줘. 아야.
수진아, 여기는 나이 드신 분들이 엄청 많아, 그지? 근데 컨텐츠도 나이 드신 분들한테 더 적합한 것 같아.
그러네.
수찬이는 좀 집중을 못 하더라고.
돈 안 받잖아, 얘는. 이유가 있는 거야.
<laughs>
아이고. 수찬이 말이랑 사진 찍어줄게. 아유, 잘 뛰네.
아유, 수찬아, 멋있다.
걸어다니는 걸 못 보겠지?
응. 아직도 충전 중이라고? 충전 시간이 2시간 넘어갔어, 지금. 현재 충전한 게 지금 1480원 충전돼 있어. 충전량은 13km.
얘 한번 보자. 몇 프로 충전돼 있는지.
어.
여기 불이 3개 들어오는데 마지막 칸이 반짝반짝 거리고 있어.
그러네, 여기.
남의 차도 얼마나 충전되는지 알 수 있는 거야.
저걸로 보여주는구나. 그렇겠네.
89%. 30분 남았다.
이야, 이거 칼리스타다. 이거 우리나라 차야.
이게?
국산차야.
그래?
진짜 진짜 국산차야, 이거.
영국이라는데?
제작사는 펜더사인데 이 펜더사를 쌍용이 인수를 했어.
그래서 이걸 국산으로 한 거야?
그래서 국산을 한 거야. 그래서 이거 엄청 비쌌어.
영국 차라고 써있대. 여기 사슴도 있나봐. 저기 갔어. 쟤 따라가.
아하. 우와, 이거 멋있다. 못 올라가나 봐. 다리가 짧아 아직.
쇼다리였어요?
아, 사슴이 여기 코앞에 있네.
여기 먹이 받았어.
거기 받았어? 그냥 주는 거야?
먹이 이거 티켓 보여줘야 되는데 선생님 티켓 가져와 그래가지고.
어. 수찬이가 제일 좋아하네. 아, 거기 또 빠방 있네. 뭐, 수찬아. <laughs> 또 눌렀어? 어. 자기, 아유, 달라고 이게 오는구나. 이쁘다 한번 해볼래? 어, 이쁘다. 또 죽으면서 이쁘다 해줘.
이쁘다. 다 먹었어, 이제. 다음에 또 놀자. 잘 가. 그래, 간대. 놀러 간대, 이제. 얘 성격이 되게 좋다.
여러 마리에게 당근을 줄 수 없는 게 한 마리가 와서 다 먹고 가가지니까 여러 마리한테 나눠줄 수가 없어.
아, 그래. 아까 봐. 엄만 좋겠다.
너무 좋다. 운전 정말 잘하시네요.
야. 그거 타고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면 되겠네.
여기 안에서만 탈
응, 안에서만 타는 거예요? 되게 위에서 볼 일이 언제 있을까? 평생 없을 텐데. 차를 실차로 위에서 볼 일이 얼마나 있겠어? 거의 없지. 우리나라 이게 최초의 택시 이거거든? 왜 시발이냐면 시발점의 그 시발이야. 그래서 시발 택시야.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좀 레벨이 다른 것 같아.
엘리베이터도 엄청
그지? <laughs> 블링블링하네 엄청.
금색. 어디 하나 뭐 진짜 먼지 한 푼 데가 없다.
이야, 대박인데 진짜? 금도금한 거야. 24K 도금이래. 무슨 순이가 타? 순이는 장롱면 아니니까. 아, 이거 타고 왔어? 오, 재밌었어? 엄마 운전 잘하고 있어? 이게 최고 속도야? 빠이빠이. 이따 봐요. 아, 찬이 왔냐? 토끼 다 나왔어, 저기 애기 토끼들.
엄청 많아.
아, 이거 이쁘다 해줄 거야?
불도 켜놨나 봐, 얘네들.
어. 아, 밑에 굴 있네, 토끼굴. 보이지? 토끼굴 보이지?
불 켜놨어, 얘네.
가서 조심 살살 가야 돼. 여기 다 토끼굴이네. 살살 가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쟤도 깡총깡총하네.
토끼 됐다.
진짜 토끼 됐네.
모기 물린 토끼 됐다.
<laughs>
야, 토끼 똥 있어! <laughs>
토끼 똥 있네.
토끼 똥 있어.
<laughs>
야, 큰일이야. 손을 다 만진 것 같아, 토끼 똥.
손 닦자, 세찬이. <laughs> 어느새 시간이 또 이렇게 됐네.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좋네.
저기 사슴도 인사해달래 지금. 사슴이 이제 퇴근할 건데 세찬이 인사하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
정말이야?
정말이지. 사슴도 인사하고 또 가야지. 사슴 이제 아까 세찬이가 맘마줘서 좋았대.
정말?
그럼. 엄마가 되면 뻥도 많아져.
<laughs>
<laughs> 사기꾼 같지 않냐?
좀 잘 어울리는데? <laughs> 선생님 원래 그런 캐릭 아니었어?
나?
사기꾼 캐릭.
나 사기꾼 캐릭이 아니라 사기 캐릭.
사기 캐릭? <laughs> 아니야. 그 사이에 꾼자를 넣어야 된다고.
사기 캐릭.
아니야, 사기 캐릭은 너무 긍정적이야. <laughs> 꾼자가 꼭 들어가야 돼.
배고프다. 하자.
하자. 우리 여기 1시간 반 있었어. 1시간 반.
1시간 반.
또 뭐 사슴?
늦게 와가지고 사슴 퇴근했나봐.
거봐, 빨리 오라니까 아까. 사슴아 잘 있어 그래. 잘 있어 그래. 다음에 또 봐. 안녕.
안녕.
그래 가자. 다음에 또 보자.
에휴, 인사도 잘했네.
깜짝도 재밌고.
작품을 보는 느낌이고.
나 아까 피아노 정말 깜짝 놀랐다. 피아노가.
또 다른 세계지 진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진짜 상류사회 문화, collecting 문화, 상류사회.
이 아이 한 거야?